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64년 용띠의 12월 운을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거북도사의 카드에서 좋은 운을 좀 뽑아 주십사 부탁을 한번 해 가면서, 자, 어디 한번 봅시다. 64년 갑진생 용띠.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복채 꾹꾹 아셨죠? 이달에는 이 말부터 하고 지나갑시다. 와신상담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이게 뭐냐면 억세고 그 거친 풀바두에 누워갖고 쓰디쓴 쓸개를 내가 지금 먹는다 이거야. 왜? 내일의 내 환희 기쁨을 위해서 지금 이 고통을 참는다. 바로 그게 바로 이달이다 이거지. 응? 자, 고통 뒤에 환희, 이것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영광이라는 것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거기에 따른 대가, 고통을 겪어야 오는 거예요. 이달은 그런 달이다 생각을 해가면서 우리 일에 대한 걸 한번 보는데, 기본적으로 자, 구성판을 딱 보면서 얘기합시다. 음? 올해는 이제 갑진생 같으면 용띠죠. 그런데 올해가 갑진년이죠. 용, 쌍용이죠. 쌍용은 뭐냐면 옛날서부터 부귀영화의 상징이고 권력의 가장 꼭대기에서 밑바닥에 하자는 모든 것을 다 내 손끝이 닿게끔 하는 그게 용인데, 그게 쌍용의 해가 올해다 이거지. 당신이 용띠인데 용띠 해를 만났으니까 너무나 좋은 거 아니야 사실. 그런데 어떤 복이든지 금방 옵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이렇게 차근차근히 오지. 바로 그렇다 이거지. 응? 자, 이제 올해가 가는 마지막 달이 이렇게 됐는데 혹시나 흙탕물 어디서 튀기지 않도록 몸 조심해 가면서 조심조심 조심 하실 바라겠습니다. 일이나 특히 일에 대해서 건강도 그렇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댓글에서 강희화님 닭갈비집 하시나 봐? 야, 이게 대박이 나야 되는데 저도 대박 나라고 계속 축원해 드릴게요. 응?
자, 힘 잃지 마시고 파이팅 한번 하세요. 그리고 박정태님 주식 하시나 봐? 주식. 야, 좀 뭐 좋은 희망 있는 주를 갖고 계시겠죠? 대박 나길 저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고님이 아들 장가 못 가갖고 애가 타는 모양인데 내년에 갈 수 있게끔, 빌어드릴게요. 축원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이 저기를 봅시다. 우리 거북도사님의 그 한번 운을 한번 봅시다. 어떤 것이 있나? 여기서 하나 뽑고 우리 거북도사님의 운이 어떤 것이 있느냐? 자, 거북도사님, 아유 좋다. 임금이 저 태양을 딱 안고 있으니 이거 뭐 뜨거워서 데이는 거 빼놓고는 전부 다 좋은 거야. 다 보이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무엇인고? 아유, 함부로 움직이지 말래. 망신살이야. 자, 여기서 이걸 봅시다. 우리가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은 망신살은 곧 무엇다? 내 인기다. 제가 만약 인기가 많은 사람이 되려면 망신살에 계속 덕지덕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아주 뜨거워서 되는 걸 이외에는 좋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은 더더욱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기가 아닌 사람, 인기가 필요 없는 사람은 뭘 해야 돼? 은인자중해라. 잘못하면 뜨거운 태양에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요거 요렇게 좀 가시고, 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는 이제 돌고 도는 돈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금년에 일은 뼈 빠지게 했지만 돈복 없었죠, 실제. 응? 우리 64년생들 올해 돈복 없었어요. 근데 이제 남은 달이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았는데 이거 뭐 죽기까지 하겠어요? 여지까지 잘 견뎌왔는데 힘있게 배짱 갖고 한번 나가봅시다. 응? 자, 우리가 내년에는 요거 있네. 우리 이제 무엇을 새로 시작할지 오픈한다 그러죠. 오픈의 끝발이 내년에 당신한테 들어오네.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 사람이 모든 희망, 그것이 조건이 됐을 적에 오픈을 하는 건데 그 운이 들어온다 이거예요. 너무 좋은 거지 뭐 사실죠. 그래서 희망 갖고 자기 속 자기가 새기는 히스테릭 이거 하지 말고 기다려 봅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자, 우리 이제 이미숙님 댓글에서 돈을 많이 빌려주셨나 봐. 당신은 너무 마음이 좋은 사람인가 봐. 어떻게 돈을 빌려줘. 돈 빌려주면 돈 잃고 사람 잃는다는데. 하여튼 받도록 저도 축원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한경수님, 배필을 못 만나갖고 많이, 응? 아, 올 겨울 옆구리 싫은데 어떡하지? 이제 겨울이 다가왔는데, 빨리 만나게 해달라고 제가 축원해 드릴게요. 자, 우리 그럼 이 소원이 어떻게 될까? 우리 거북도사님한테 한번 점괘를 물어봅시다. 자, 요쪽에서 또 하나 뽑아봅시다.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이고, 엄마 뱃속에 애기 잉태됐네. 무언가 이달에 슬금슬금 슬금슬금 무언가 원하는 것에 그 희망이 열매를 맺을 기미가 보이네. 이거 잉태된 아이예요. 자, 아이가 잉태되면 그 다음에 조금만 있으면 낫죠? 최고의 행운이거든. 자, 그 다음에 어디? 아유, 예술이네. 예술의 예술. 당신이 바라는 거 하늘 위에서 구름 위에서 손오공이 깃발을 흔들고 씨를 뿌리고 하네. 그 씨가 맺어갖고 나오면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은 이제 당신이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 아, 커피 한 잔 쏘세요. 에이 참, 나도 너무 기분이 좋다. 하하하. 자, 그래, 기대를 걸고 기다려 봅시다. 자, 다음에 우리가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인연 때문에 아까 이제 그 빌려준 돈 안 주는 인연이라든가, 또 내가 지금 참 기다린데 나와 같이 이 쓸쓸함을 메꿔줄 그 배필이 안 나타난다든가, 이게 다 인연이죠. 그 인연, 우리가 그 은인하고 왼수하고는 한 짝입니다. 왜? 왼수는 무언가 은인이 될 거라고 서로 상대하다가 뭔가 잘못되니까 왼수가 되는 거거든. 그런 게 없으면 왼수 안 됩니다. 사람이 아무 관계도 없는데 왜 왼수가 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네가 왼수야, 너가 은인이야, 다 쓰잘데없는 거예요. 이거 똑같은 거니까. 응? 자, 우리가 인복이 많다고 또 내가 인복을 만들 것이라고 생각을 해가면서 스트라이크 한 방 쫙 날려봅시다. 그 스트라이크 만지면은 거기에서 좋은 인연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 당신 주관을 딱 세웠으면 그대로 밀고 나가세요. 그럼 당신의 좋은 인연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요. 자, 이수님 씨. 이게 이제 뭔가 고소권에 휘말리셨나 봐. 아, 이겨야 되는데. 하여튼 고소를 했고 재판을 받으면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기라고 축원해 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이수님님. 자, 그리고 김희정님. 아, 부동산 매매 때문에 이제 속을 썩는 모양인데, 자, 부동산 매매 되게끔 제가 기운 드려 드릴게요. 한번 우리 기다려 봅시다. 어차피 내년 되면은 운이 확 바뀌어요. 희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홍기봉님. 자, 또 박시연님. 참 인간고해. 우리가 사람들이 그런 말 하죠. 누구든지 다 뒤 해보면 다 구려. 이 구려 하는 말. 이게 참 웃기는 말이야. 왜? 뒤에 다 고민이 있다 이거지. 겉으로 하하 호호 웃지만 뒤에는 다 고민이 있는 거예요. 자, 인간 고해라는 건 그 고민이 지나치게 많을 적에 아유, 난 인간 복이 없어. 왜 이래? 이게 이제 인간 고해인데 내년에는 아마 바뀔 겁니다. 믿고 좋은 인연 내년에 나타난다고 생각하시고 마지막 올해 남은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한번 해봅시다. 저도 같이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기원을 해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거북도사님께서는 어떤 점괘를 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 어디 이렇게 보고 요쪽에서 또 하나 이렇게 한번 보고 어디 한번 봅시다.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 봅시다. 아유, 활은 있네. 근데 이게 화살이 없네. 이렇게 화살이 있어야지. 여기 한 쌍인데 일단 50%네. 50%. 자, 그 다음에 요건 어떤 적이냐? 아이고, 조금 시간을 기다리시라네. 요 말 안장. 말 안장은 우리가 멀리 가게끔 또 편히 응댕이, 내 응댕이 편히 하게끔 이렇게 말 위에 얹어놓은 그 안장이죠. 그러니까 지금 말 안장을 맹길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당신 소원을 이루겠다. 요 말씀을 드리네요. 뭐 좋은 일입니다. 자, 이런저런 걸 이제 참고하셔갖고 좋은 면을 다 끌어 모아서 맛있게 우리 한번 요리를 해 먹읍시다. 저도 같이 기원을 해드리고 축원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